괜찮냐?
왜요?
음. 네. <clears throat> 자, 중삼 하나 할게요. 네. 중삼 하나. <clears throat>
<laughs> 모자이 이렇게 하고
이번에 우리가 육 단원을 풀었잖아요. 그죠? 육 단원.
네.
육 단원에 유형 십일 번. 그래서 얘기를 할 거예요. 아, 이게 말하자면 전체 평균 구하는 전체 평균 혹은 전체 분산 구하는 문제거든요. 어, 그걸 잠깐 설명하죠. 예를 들어서 음, 학생 수가 아, 육십 명씩 있다고 하죠. 근데 뭐 수학 점수 평균이 어, 이 반은 사십 점, 평균이 사십 점, 이 반은 평균이 육십 점이라고 합시다. 그거는 전체 평균은 몇 점일까요?
오십 점.
오십 점.
그렇겠죠. 전체 평균은 당연히 오십 점이겠죠. 반반이니까. 이게 뭐 이런 식의 얘기인 거죠. 사십, <clears throat> 사십 퍼센트 소금물 육십 그램과 육십 퍼센트 소금물 육십 그램을 섞었더니 농도가 몇 퍼센트가 되겠냐 하면 오십 퍼센트요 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자, 그럼 이쪽에서 수치를 좀 바꿔가면서 해봅시다. 어, 학생 수를
이십. 백이십.
예, 방금 백이십 명이었는데 여기를 사십 명, 여기를 팔십 명, 그 다음에 여기를 삼십 점 이렇게 해봅시다. 예.
오.
자, 그러면은 어, 사십 명의 평균과 팔십 명의 평균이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전체 평균은 딱 가운데서 나오진 않을 테고, 예. 어느 쪽에 영향을 더 많이 받겠어요?
팔십? 팔십.
팔십 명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겠죠. 몇 배 더 많이 받을까?
두 배.
두 배. 그러니까 자, 이럴 때 시소 원리 같은 걸 사용하는 거죠. 예. 이쯤에 예, 균형점이 생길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얼마겠어요?
오.
오십.
오십. 오십.
예, 이렇게 생겼네요. 그죠? 어머나.
오. 어?
삼십, 사십, 어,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아.
그죠? 네.
음.
어, 뭐 이런 겁니다. 예, 이런 건데, 여러분, 분산이 뭐라고 했죠?
민지야, 분산이 뭐라고 했지? 뭐라고?
편차의 제곱.
예. 예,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었죠.
편차의 맞아, 편차 제곱의 평균.
예. 발음이 분산, 분산은, 예, 분산은 뭐였냐면 일종의 평균이었는데 어떤 평균이었냐면 편차 제곱의 평균이었어요.
분산.
그죠? 이 편차가 뭐였죠?
편차.
별량 빼기 평균.
편차란, 예, 오, 우, 브라보, 짱, 님 좀 짱. 별량에서 평균을 뺀 거죠.
예.
오.
예, 이게 편차예요. 어.
나 바로 알겠네.
그것들의 평균. 그냥 분산도 평균이라고요. 그렇다면 문제를 여기서 조금 더 바꿔보죠. 평균은 오십 점으로 똑같은데,
분산이.
예, 분산이
분산?
여기가, 여기 분산이 십이고 여기 분산이 사십이야.
어.
그러면 전체 분산은, 전체 분산은 어떻게 될까요?
천재.
이만?
어, 오십, 오십이면 이십, 이십오는 아닐 것 같은데.
어, 어,
자, 만약에 학생 수가 똑같이 육십, 육십이야. 육십, 육십이야. 그럼 전체 분산 어떻게 될까요?
이십오?
당연히 이십오겠죠, 그죠?
아, 아, 팔십, 팔십. 아.
아, 왜냐면 육십 명에 오십 기준으로 육십 명의 점수를, 점수에서 오십을 다 빼갖고 제곱해서 평균 냈던 게 요거야. 그죠? 여기 육십 개의 점수에서 또 오십을 빼서 제곱해서 평균 냈더니 여기에 나왔어. 그걸 다 끄집, 어, 끌어 모아서 다 더한 다음에 백이십으로 나눴어. 그래서 평균을 구했어. 라는 거니까 당연히 중간으로 나오겠죠. 그죠? 근데 이제 여기가 사십이고 여기가 팔십이면은 전체 분산이 얼마가 나올까요? 그럼 당연히 어느 쪽 영향을 더 많이 받아?
팔십.
팔십 쪽 영향을 두 배 더 받았겠죠?
네.
그러니까 또
이십오.
이쯤에 균형점이 나올 테고요. 그죠? 예, 삼십이 나오겠네요. 그죠?
어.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분산도 결국 평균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평균 구하는 거하고 방식이 똑같다는 거고, 전체 평균 구하는 방식은 네, 그 시소 받침점 구하는 거 똑같아요. 예, 소금물 농도 합한, 합한 농도 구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자, 하나씩 확인해 볼까요? 오백팔십 번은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평균이 똑같은 거죠? 예, 평균은 여기라고 쓸까? 어이구.
어, 어,
비가 와서 습하니까 되게 쉽게 풀어지네. 예, A, B 두 집단이 있는데 평균이 팔, 팔이야.
네, 표준 편차가 주어져 있죠. 네, 표준 편차보다는 표준 편차는 시그마로 표현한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네.
예.
네.
표준 편차는 당연히 분산으로 계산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루트를 씌운 순간 계산이 그 우리가 생각한 걸 좀 벗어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로 나눈 거하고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을 루트 씌운 다음에 뭐 그 다음에 뭐 루트 그 다음에 뭐 이로 나눈 거하고 이건 좀 다르겠죠, 그죠? 예, 값이 좀 아무튼 달라져요. 그래서 표준 편차로 다루는 것보다 늘 분산으로 다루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가 루트 육이고 여기가 사라고 한다면 육과 십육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다는 거지. 그래서 근데 이때 이제 인원수가 인원수가 똑같아. 여기 여섯 명, 여기 여섯 명. 그죠? 그러면 전체 분산이 어- 얼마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네, 가운데.
예, 가운데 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전체 분산이 십일이면 전체 표준 편차는 얼마가 되겠어?
다시.
루트 십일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아.
자, 그러면은 오백팔십일 번. 아, 이번에는 학생 수가 좀 다른데 <clears throat> 학생 수가 삼백 명, 이백오십 명 두 집단이 있는데 이때는 이제 전체 평균에 대한 얘기예요. 얘가 칠십사 점이고 여기가 몇 점인지 모르는데 전체 평균 점수를 알아. 칠십칠 점이라고. 그러면은 여기 점수는 어떻게 될까 이건데 인원수가 몇 대 몇이에요?
육 대 오.
그죠? 육 대 오죠. 육 대 오면은 그 전체 평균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영향을 더 많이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쪽은 치우쳤는데 그 몇 대 몇 지점쯤에 그 균형점이 생길까요?
오 대 육.
그렇죠. 오 대 육 지점에 생길 거예요.
네.
그죠? 예.
네.
그러면은 칠십사하고 칠십칠이 삼 차이 나죠. 그죠?
네.
예. 삼이 오인 거야.
네.
그러면은 하나가 오분의 삼씩이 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오분의 삼이 여섯 번 더 간 지점에 답이 나오겠죠. 그죠? 그럼 오분의 십팔인가?
네.
오분의 십팔이면은 삼 점 육이, 삼 점 육이냐? 그죠?
네.
예, 삼 점 육 더하면은 팔십 점 육 되죠.
어.
그죠? 예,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네. 아.
그 다음에 오백팔십이 번.
논술대회에 참가한 남학생 네 명과 여학생 여섯 명의 점수의 평균은 같고 분산은 각각 사와 구였다. 전체, 자, 그렇다면은 네, 네 명, 여섯 명 인원수가 다른데 평균이 똑같아요. 어, 똑같은 평균을 갖고 있어. 그렇다면 비중이 같은 거니까 분산 구할 때 좀 편리하게 구할 수 있는데 분산이 사와 구야. 그러면은 전체 분산은 전체 분산은 이 대 삼이니까 얘가 이 대 삼이니까 당연히 삼 대 이만큼의 지점을 구해야 되는 거겠죠. 그죠?
네.
네.
오 차이나, 아니, 오 등분 해야 되는데 딱 오 차이 나네. 그죠?
네.
그럼 여기가 얼마겠어요?
칠.
칠이겠죠. 그래서 전체 분산이 이렇게 나온 거죠.
아.
알겠죠?